안녕하세요, 기술자입니다. 전국민 90%가 모르는 돈 버는 기술을 시작합니다. 본 영상은 컴퓨터를 활용하여 출장 가지 않아도 거래처, 전화번호, 현 상태 모습 등 알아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50대 이상 전 국민께서 꼭 알고 계셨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영상을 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 강서구에 위치한 스포키 상사를 찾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네이버를 켜주시고요. 스포키 상사는 화곡전화국 근처에 있으므로 화곡전화국을 검색해줍니다. 지도가 나오면 우측 상단에 지도 보기를 클릭합니다. 화곡전화국 부근을 확대해 주시고요. 오른쪽 상단에 동그라미 친 부분 거리 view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파랗게 화면이 변합니다. 그 다음에 자신이 알고 있는 위치를 눌러줍니다. 실제 도로를 촬영한 사진들이 나오는데요. 도로 앞쪽을 눌러주시면 앞으로 전진합니다. 이런 식으로 특정 위치를 알고 있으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아주 멀리 있어도 114에 전화번호가 안 나와 있어도 쉽게 찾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울릉도를 검색해서 울릉도 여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말 풍경이 멋지고 꼭 가보고 싶은 곳이네요. 여러분께서도 여러분 집 주소를 클릭해서 검색해 보세요. 앞으로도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